네, 안녕하십니까. 예, 목요일 오후입니다. 네, 지금 대단히 이제 그 민주 시민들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법원의 선고가 나왔군요. 네, 오늘 오후 두 시 창원지방법원에서는 예, 소위 명태균 게이트, 명태균 피고인과 김영선 전 의원, 어, 등에 대해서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소위 반팅 사건, 소위 윤석열, 어, 씨의 통화 녹음, 어, 내가 김영선이 좀 해줘라 했는데 말이 많네. 김건희 통화 녹음, 어, 다 잘 될 거니까, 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기다려보세요. 공천. 네, 그 사건에 대해서 사실상 전부 다 무죄가 났습니다. 네. 이것은 큰 그림에서 보면은 제가 지난주 김건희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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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결, 우인성 서울중앙지방법원 우인성 재판장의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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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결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다. 그리고 우인성 그 재판장에 대해서 제가 즉각적으로 법을 위반한, 형사소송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그리고 대법원의 칠십 년간 확립된 판례를 정면으로 짓밟은 에, 직권남용 범죄다 해서 공수처에 고발을 했는데요. 에, 그 우인성 김건희 무죄 무죄 판결 내용 중에 명태균, 어, 씨로부터 대통령 선거기간 때 오십여 차례 이억 칠천만 원 상당의 무상 여론조사를 제공받았다. <clears throat> 그 대가로 윤석열, 김건희가 김영선 공천을 윤상현 의원 등에게 지시했다라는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김건희에 대한 그것이 무죄가 났죠. 계약서가 없다, 뭐 이런 이유로, 어, 그 판결과 오늘 창원지방법원에서 그 윤성, 아, 그 명태균, 김영선에 대한 무죄 판결은, 예, 적어도, 에, 전체적인, 어, 흐름으로 보면, 에, 그리고 논리적으로 보더라도 동전의 양면으로 보이듯이, 예, 거의 유사합니다. 제가 명태균 씨는 재작년에 소위 명태균 게이트가 터지고 나서 창원에서 또 직접 만나서, 아, 내용도 들어보고 또 일부 제가, 어, 이 변호인으로 또 고문 변호사로 또 조력도 했었기 때문에 어떤 변호사법, 어, 차원에서는, 어, 제가 명태균 씨를 과거, 과거에 이제 도왔던 입장에서, 에, 그, 이 명태균 씨의 이익에 반하는 어떤 그런, 어, 그걸 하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은 이제 변호사법상 그렇다는 것이고, 제가 지금 논평하는 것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의 논평의 기준은 극좌, 어, 십오, 민주당 무조건 좋아, 뭐 이재명 무조건 좋아, 이런 관점에서 오늘 이 사건을 논평하지 않습니다. 극우 십오, 윤석열 무조건 좋아, 이런 관점도 전혀, 어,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저는 칠십 퍼센트, 예, 중도층, 무당층, 이성적이고 과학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 상식을 가진, 예, 민주시민, 어, 애국 동포 입장에서 모든 사건들을, 어, 논평을 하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laughs> 명태균 씨가 저한테 섭섭하게 생각은, 어, 하지 말아 주시고요. 뭐 오늘 무죄 났으니까 뭐 개인적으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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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간에 고생하셨다 참 말씀드리고, 또 그 명태균 씨 그 변호인 남 변호사님도, 아, 고생 많이 하셨고, 네, 오늘 판결에 대해서, 예, 어, 우선은 축하를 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 민주 시민 입장에서 제가, 아, 이 문제를 보자면, 오늘 이 선고는 제가 보건대는 제가 그간에 작년 시월 달 동안 뉴스 공장에 나가서도 스픽스에 나가서도 백운기 앵커의 정어리 티비에 나가서도 뭐 다른 데 나가서도, 예, 한겨레, 한겨레 티비에 나가서도 일관되게 제가 말씀을 드려온, 그리고 지난주에는 매불쇼에 나가서도 일관되게 제가 말씀을 드려오고 경고해왔던, 경고해왔던 사법부의 극우 대반격의, 아, 그런, 어, 일환으로, 어, 일환으로 오늘 이 무죄 판결이 또 창원지법에서 나왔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네. 제가 작년 그 국정감사, 어, 어간에 뉴스공장 나와서 구체적으로 지금 법원의 판사들의 극우화 경향은 굉장히 우려스럽다. 예, 이재명 그 재판, 어, 형사재판 다섯 개, 어, 뭐 부르면 부르지 뭐. 어, 지금 이제 인사가 마, 마무리 단계에 가고 있거든요. 이월 이십이일 날 법원의 법관 인사가 마무리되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 다섯 개를 맡고 있는 판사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뭐 대장동 관련, 위례신도시 관련, 그 뭐 남욱이니 이런 자들 뭐 무죄 났다, 검찰이 쫄아가지고 항소 포기했다, 아, 그거 갖고 어, 뭐 잘 돼가네. 전혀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검사, 검사라는 사람들 보통 보면, 어, 완력 자랑하고 뭐 껄떡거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겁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정말 말이 없고 평소에는 온건해 보이는데 그런 사람들이 열받으면 정말로 겁나거든요. 판사들, 판사들. 어제 국회에 제가 매불쇼에 지난주에 나가서 그런 말씀 드렸죠. 그 최욱 앵커가 어? 어, 이 법원 행정처장 뭐 천대엽 뭐 하길래 천대엽 행정처장은 합리적인 분이다. 상대적으로 아, 변호사님 그 천대엽 씨에 대해서 합리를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앞으로 겪어보세요. 박영재 법원 행정처장, 어? 앞으로 한번 겪어보시라고. 어, 어, 대표적인 정말로 <laughs> 뭐 극우라고 표현될 만큼, 예, 대법관들 중에서 극우 보수의 대명사격인 분이다. 뭐 고향은 부산이고 천대엽도 부산이지만 조희대 대구, 예, 박영재 부산, 어, 완벽한 경상도 정권이 예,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다. 박영재 법원행정 신임 법원행정처장은 뭐 어제 뭐 법, 그 국회에서 뭐 혼은 났지만 속으로 웃기고 있네 이럴 거예요. <laughs> 뭐 민주당 떠들어봐. 뭐 어쩔 건데, 예, 어쩔 건데, 뭐 청문회 뭐 하지 뭐 까짓 거. 어, 예, 아마 <laughs> 박영재가 어제 에, 아, 저 전국적인 어, 어, 지명도가 높아졌군요. 한쪽에서는 어, 악당이다. 한쪽에서는 와 잘한다. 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지 뭐. 어. 그런데 에, 그 박영재 에, 법원 행정처장이 에, 작년 오월 달에 오월 달 대통령 선거 전 바로 전달에 이재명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 대한 선거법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때린 주심입니다. 네, 조희대의 난이 아니에요. 조희대는 얼굴 마담이고 어, 진짜배기 어, 주역은 주역은 박영재다. 예, 희대와 영재의 난이다. 제가 매불쇼에서 경고를 했고, 그 다음 달 이제 이재명 대통령 당선된 유월 달에 가장 아킬레스건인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해서 이화영 평화부지사를 대법원에서 칠 년 팔 개월을 확정시켰습니다. 그 주심, 어, 그 대법관이 박영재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작년 그 뉴스공장 나가서 어, 지금 법원의 어, 극우 대반격은 정말로 현실적이고도 명백하고도 어, 급박한 위험이다. 여기에 대해서 대처해야 된다. 뭐 굉장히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렸고, 드렸고, 뭐 그러다가 또 뭐 민주당이 뭘 법안을 뭐 하니 어쩌니 사법개혁 법안을 내니 하다가 또 쑥 들어가고, 뭐 법 왜곡죄를 뭐 또 한다 하다가 또 쑥 들어가고, 드디어 국정감사 때 작년 시월 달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이 이재명 어, 대통령 형사재판에 이론적으로도 불러들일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도 불러들이는 게 불가능하지 않다. 포문을 열었잖아요. 네. 국민의힘하고 주거니 받거니 약속 대련. 그 연장선상에, 그 연장선상에서 어, 지난주 우인성 판사의 김건희 무죄 무죄 무죄. 그 중에 중간에 있는 하나의 무죄가 명태균 무상여론조사 무죄, 음, 계약서가 없다. 예. 그 연장선상에 오늘 창원지방법원에서 명태균, 김영선 무죄 이게 나왔단 말이에요. 예, 나왔단 말이에요.
예. 이 오늘은 계약서가 있기 때문에 무죄입니다. 계약서가 있기 때문에 무죄. 배모 씨와 이모 씨로부터 뭐 고령군수 뭐 공천 뭐 부탁한다. 또 뭐 무슨 대구시 의원 공천 부탁한다. 각 일억 이천, 일억 이천을 어, 받았다. 공천 대가로 받았으면 정치자금법 위반이다 했는데 오늘 판결문은 그게 아니다. 돈이 몇 천씩 이렇게 나누어서 전달이 됐는데 그것은 미래한국연구소 그 운영자금으로 쓰여진 것이고, 예. 그리고 일부는 또 갚았고 또 돈이 몇 천만 원씩 이렇게 넘어올 때마다 차용증이 다 작성이 돼 있고, 그러니까 빌린 거다, 빌린 거. 그 미래한국연구소 그 이제 운영자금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뭐 공천의 대가로 볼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이 사람들 고령군수, 어, 그리고 뭐 대구시 의원 그 공천을 위해서 명태균 또는 김영선이가 뭔가 어, 노력을 한, 어, 일을 한 흔적도 전혀 없다. 예. 그래서 이거는 정치자금법 위반이 아니다. 차용증을 썼다. 그러니까 차용이다. 이거는 계약서가 있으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김건희 사건은 계약서가 없으니까 무죄고, 오늘은 계약서가 차용증이 있으니까 무죄다. 예, 법이라는 거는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거든요. 예. 어, 마음을 먹고 이거는 무죄 때릴 거야 하면은 법리는 다 있습니다. 마음을 먹고 저 사람은 유죄 때릴 거야 하면 거기에 맞는 법리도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 국민이, 저는 이게 상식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laughs> 명태균 사장 저한테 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상식적으로 어? 전 국민이 그 목소리를 들었잖아요. 어? 윤석열, 아, 그 당에서 말이 많네. 내가 그 상현이한테 걔가 공천관리위원장이니까 또 다시 말을 할게. 또 김건희, 어, 어디 절대로 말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대통령 당선된 지 두 달밖에 안 된 너무너무 힘이 센 대통령과 그 대통령보다도 훨씬 힘이 세다는 브이제로 김건희가 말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물증이 나온 것은 이번에 오늘 판결문에도 인정을 했습니다. 명태균 씨가 윤석열 부부에게 김영선 공천을 부탁한 것은 맞는 것 같다. 어느 정도 어떤 영향력을 행사한 것은 맞는 것 같다. 윤석열, 김건희가 또 그런 답변을 하고 또 윤석열이가 어, 윤상현 공관위원장에게 전화를 걸고 어, 이런 것도 맞는 것 같다. 어, 그거는 팩트니까 나왔으니까 물증이. 어, 그런데 전화를 받은 윤상현 공관위원장이 또 나아가서 이준석 당대표가 예, 어, 불법적으로 김영선 공천을 어, 결정한 것은 아니고 합법적으로 토론과 투표를 통해서 적법 절차에 따라서 김영선 공천을 했기 때문에 아무런 죄가 안 된다. 이게 김건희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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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결의 내용이죠. 어, 오늘은 그 어떻게 보면 연장선상에서 또는 동전의 양면 차원에서 차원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김영선 공천을 뭐 만들어줬다. 그 대가로 어, 명태균이 김영선의 세비, 매달 들어오는 국회의원 월급, 그것을 반팅하자. 그래서 팔천만 원을 받았다. 그 대가로. 그렇게 볼 수는 없다. 오늘 판결문이 그렇습니다. 예, 명태균 씨가 창원 지역구에서 총괄본부장을 맡았고 또 김영선 의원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다. 많이 했다. 어, 이거는 또 사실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어,